모르는군.
좋아 좋아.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좋아.
신과 지혜, 나를 인도하라.
미드 갑니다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투는 내 천직이야.
여기 이거 까고. 여기 핑크 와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프렐요드의 힘이여.
오케이. Pink ward, pink ward. 경찰관 볼리베어예요. 975RP입니다.
어사인족은 두려움 따윈 모른다.
좋아 좋아.
도전이야.
Warding 없지? 이번 한타에 모든 게 달려있다. 아마 이번 한타가 제일 중요한 한타가 될 거야. 일단은 용 2buff기 때문에 요거 먹으면 용 3buff까지 챙깁시다. 거의 지금 승리의 문턱까지 왔어요. 근데 항상 조심해야 돼. 문턱까지 왔다고 해도 문턱 넘을 때 문턱에 발가락 찢는 거, 그게 죽을 것만 같은 아픔이 느껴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통 없게 문턱을 완전하게 우리가 방심하지 않고 넘어가야 됩니다. 문턱에서 방심하면 언제나 고통을 맛보기 때문에 그런 거 없이 가자. Go go go.
있어야지.
자, 그래서 두 명 묶어놓고 궁 써주면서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면 저희가 몇 명 잡았죠? 두 명 잡았죠? 각팀 딜러들이 지금 딜로스를 엄청 만들었기 때문에 누군가 잡지 못했지만 이득을 봤다고 보시면 돼요. 자, 카타리나 터트리고 여기서 이제 끝내면 되겠네. 카타리나가 마지막에 좀 포기한 것 같아. 몸놀림이 뭔가 타이밍을 보고 왔다기보다는 체념한 듯한 느낌이 강했어. 그쵸? 자, 마무리 지읍시다. 하지만 아직 애니는 포기하지 않았나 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어. 포탑을
넥서스 밀고 끝내도록 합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아리님께서 별풍선 LOL 아니 111개를 감사합니다. 오아리님께서 이번 판 보시고 별풍선 111개, 그리고 임과장님께서도 아마 이번 판 이기는데 가장 많은 도움을 주신 분이 바로 임과장님이 아니실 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임과장님 고맙습니다. 오아리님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과장님, 오아리님 고맙습니다. 좋아 좋아.
1739딜. 이건 몸빵을 봐야 돼. 받은 피해량 보시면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볼리베어가 살아있음을 의미하죠. 방어력이 가장 높은 캐릭은 그만큼 데미지가 감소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받은 피해량이 가장 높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많이 받은 피해량을 받았다는 건 누구보다 많은 것을 참아냈다는 거죠. 고맙습니다. 실텐라케가 별풍선 100개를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탑에서 잘 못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승리해서 다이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얻었습니다. 다이아 가도 실버에 계신 여러분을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다이아에 가도 여러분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모든 분들에게 팀워크 드리고, 그리고 적팀에서 가장 잘한 카타리나에게도 명예의 적을 주고, 할미 보쌈님, 보쌈을 좋아하시는구나. 수고하십시오. 좋습니다.